안녕하세요. 저희는 성북구 장애인 복지 일자리 영상 서포트팀입니다. 자기소개와 올해 파워사커 일정에 관해 말씀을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센터판 축구팀인 노들판의 단장이자 대한장애인 파워사커 협회 간사로도 활동하고 있는 송석호라고 하고요. 올해 올해 축구관에서 파워사커 관해서 질문 일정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 올해는 일단은 서울 장애인 파워사커 협회가 주관하는 서울 대회와 서울 리그전이 예정돼 있고요. 그 두 대회는 사월에서 유월 정도까지 이어지는 그런 일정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후에 대한장애인 파워사커 협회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는 올해 처음으로 저희가 그 월드컵에, 파워사커 월드컵인 에이피오컵의 예선전에 지금 출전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그, 그 일정은 시월에 호주에서 예선전이 치러집니다. 그래서 예선 결과에 따라서 내년에 열리는 월드컵에, 어, 예선을 통과하게 되면 출전권이 있고요. 지금 현재 두 장의 티켓이 있고요. 그것이 이제 아시아 월드컵을, 동아시아 월드컵으로 해서 네, 네덜란드, 한국, 일본, 호주 이렇게 네, 네 팀이 지금 경합을 벌이게 됩-, 됩니다. 그래서 저희 대한장애인 파워스, 파워사커 협회는 유월 달쯤에 그 지금 한국에서 파워사커를 하고 있는 모든 선수들이 포함된 모든 팀들이 함께 참여해서 선발전을, 국가대표 선수 선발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다 전동 일단 전동 일단 다 모여가는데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예, 예, 예. 네네네. 어, 진짜 이거 생각보다 이거 빠르고 이게 딱 한 게 액션이 딱 돌던데요.
아,
그리고 넓은 데다 보니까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글 한번 타보고 공을 타보고 난 후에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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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감을 이렇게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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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아우,
저, 저 그런데 한번 도와주셔야 돼요. 저 한번 발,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이거 한번 한 번은 이렇게 주시고 저 뒤에도 이렇게 잡아주세요. 저 한 번만 여기 다리 한 번만 이렇게 해주세요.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다시.
아니 다리 다리 예, 한번 예, 예, 이렇게 하고 저 한 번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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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잡고 아니 그렇게 아니라 한 번 한 번 더 예, 여기 여기 잡고 다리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어떠냐고. 어떠, 어떠. 아니, 어, 어야. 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다리 안 불편해요?
자,
그러면
얘를 먼저 쥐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예. 잠깐만요.
네. 조이스틱을 어? 제가 움직
아니요.
네, 네. 조이스틱을 우리 평소에 이런 거 잡을 때 이렇게 잡잖아요.
예, 예,
근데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 이게 손가락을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사이에 껴요.
예.
왜냐면 하다 보면 이게 긴장해가지고 이걸 뽑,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잡아요. 예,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그래갖고 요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잠시 그 스위치를 꺼봐요. 맨 앞에 동그란 거.
음, 정말, 아, 요거, 예.
예, 그거. 그걸 누르, 예, 손가락을 편하신 대로 해가지고 여기 걸, 걸어요.
네.
여기, 여기 이 손가락에 이렇게 딱 걸, 예, 걸고 요렇게 움직이는 거야.
예, 걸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왼, 자, 봐봐요.
아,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이게 자동, 놓으면 가운데 자동으로 오니까 그냥 그 위험할 것 같으면 손에 힘을 빼시고 그냥 가운데로 온, 온다는 느낌으로 그냥 하시면 되고, 앞으로, 뒤로.
왼쪽, 오른쪽, 예. 예, 예. 뒤로, 뒤로,
그리고 회전할 때는 요걸 앞으로 민 상태에서 요렇게, 자, 손, 손 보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흔들려 갖고 나중에 중심도 못 잡으세요.
예. 예, 예.
요 손잡이를 꼭 잡으신 다음에 그렇게 해서 한번 가보실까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뒤에 따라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기 딱 저기 노란, 그러니까 흰색 선이 있거든요.
예. 예.
거기에서 딱 멈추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가볼까요?
예, 잠깐만요.
속도는 원래, 원래, 원래 빨라야 되는데 지금 처음 하시는 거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예, 예, 처음이니까, 예. 예.
자, 먼저 앞으로 가세요. 출발. 쭉 미세요. 그냥 가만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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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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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네, 쭉 가세요. 자,
오, 잘, 잘, 잘,
잘했죠?
네, 잘하셨어요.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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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근데 여기 지금 이, 이 휠체어에는 표시가 없는데 선생님 그 여기 발판하고 발판 여기 요 모선 있죠?
예, 예,
여기야 칠 때 어떻게 치냐면 여기서부터 이 안에 요 안에까지 공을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지금 제 여기 여기 표시된 이 길이만큼.
예, 예. 이렇게 치는 거죠.
그래갖고 네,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이거로.
이거를 이렇게
예.
어, 제대로 하려면 원래는 원래는 뭐야? 조이스틱이 이렇게 있으면 뒤로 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뒤로 가면서 쳐야지 이게 뒤로 후진하는 게 조금 힘이 좋아서
예.
어, 쉽게 얘기해서 뒤로 좌회전한다고 생각, 뒤로 좌회전, 뒤로 우회전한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안 좋아요,
제가 비켜드릴게.
조금 더 옆으로 가셔.
그래갖고 아이고, 뒤로 가네.
아, 다, 다시, 다시, 다시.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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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를 못 맞췄어. 거리를 못 맞췄어.
저거 앞으로 갈수록 앞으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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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어 됐어?
어. 돌아, 돌아.
우와.
와우.
지금 그 느낌으로, 그 느낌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가셔서 치면 돼요.
예. 괜찮아요?
아, 진짜, 너무, 이제, 아무 체험을 해볼 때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인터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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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 세상에, 어, 이제 체험을 해보겠는데, 동독가 보고, 아들 대답했는데, 제가 어떻게 돼요?
어, 해보니까 그 말 뜻은 무슨 말이야? 제일 처음에 형이 말했잖아. 그 해보면 그, 그 짜릿한 맛.
어, 어,
그 뭐라 말 짜릿한 거.
어,
그, 그 그건 말로 못 쓰는 짜릿했어요.
고기 빡 깔 때, 이렇게 좀, 이제 앞으로, 앞으로 퍼, 퍼가다가 간증이, 간증이 생겼또.
어, 그리고 콩딱지 그것도 시원했어 진짜. 관, 관, 어, 관심이 생겼지 당연하지.
간증, 관심. 어,
학원과가 안 하고 틀리다니까요. 그 이 얘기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이제, 이 파워 작가가 다른 민주당한테 도움이 될 것 같더라.
어, 좋죠. 이거 좋은 경험이었어요.
어,
정말 정말 고마워요.
어, 그럼, 그럼 앞으로 파워사커 하, 하, 하실까요?
이런 경험이 진짜 좋았어요. 아, 좀 불러주면 해야지.
<laughs>
재밌는데 생각보다 재밌는데.
어, 그래서, 그, 그, 그럼, 사죄 뵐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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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 고생하셨어요.